제 나이 서른둘이고 아직 배울 게 한참 많은 어린 나이지만 도무지 제가 여태껏 살아온 경험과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다른 사람들 의견 한번 들어보고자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네 살 연상의 남편과 칠 년 연애 끝에 작년에 결혼을 했고 이제 올해로 결혼 일 년 차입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 아직 아이는 없어요. 맞벌이하고 있는데 둘이 버는 거 합쳐서 연 육천이 조금 더 됩니다. 양쪽 다 연말에 보너스가 나오긴 하는데 금액이 고정적인 것도 아니고 높낮이가 있어서 그 수입은 따로 포함하고 싶지는 않아요. 잘 받으면 둘이 합쳐 오백 정도는 되는 편입니다. 남편도 저도 사회생활 시작하고 나서 처음 시작한 연애다 보니 애초에 처음부터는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은 아니었습니다. 둘 다 서로가 이렇게 오래 만나게 될지도 몰랐지요. 그런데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제 나이가 서른이 넘어갈 때까지 만났으니 언젠가부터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둘 사이에서 오가게 되었지요. 저나 남편이나 학력도 비슷하고 벌이 또한 누가 더 잘 버네 마네 할 만큼 차이가 있는 게 아니었으니 누가 더 잘났고 못났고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오래 만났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속속들이 잘 알고 있다고 해도 그것만 가지고 결혼을 덜컥 결정해 버릴 수는 없었지요. 그래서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남편에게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되는지 등등 연애하면서 조금 물어보기 꺼려졌던 부분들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남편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정말 의외의 대답이었어요. 자기가 여태껏 돈을 얼마나 모았는지 액수는 잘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다른 것도 아니고 여지껏 직장 생활하면서 번 돈인데 그걸 모를 수가 있느냐고 했더니 남편 하는 말이 첫 월급 탔을 때부터 어머님이 자기 월급 관리를 대신 해줬다는 어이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예상치도 못한 남편의 대답을 들었을 땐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서른다섯 먹은 남자가 아직도 부모님한테 돈을 맡기고 용돈을 타서 쓰고 있는 건지 저는 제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칠 년이라는 기간을 만나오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람인데 그 나이 먹도록 엄마 없으면 자기 돈 관리도 못하는 마마보이였나 하는 사실은 연애하는 동안 전혀 눈치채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마마보이라는 말에 격하게 반응하더라고요. 내가 마마보이라서 돈을 어머니한테 맡긴 게 아니다. 자기가 딱 직장인이 되고 나서 그때는 직접 돈 관리를 했었는데 그때는 자기도 사회생활 경험도 없었고 하니 월급날 지나고 다음 월급날 되기 전에 벌어놓은 돈을 다 쓰고는 했다 그러는 겁니다. 취직이 빠른 편이었기도 했고 당시에 같이 모여놀던 친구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돈 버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물주 노릇을 하면서 술 먹고 노는데 정신이 없던 시절이 있었다고요. 그러다 결국 돈이 모자라서 마이너스 통장에 빚도 지고 그랬는데 더 이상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자기가 자기 의지로 어머니한테 통장 관리를 맡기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어머님이 주는 용돈 받으며 생활을 했고 그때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물주 노릇도 관두고 정신 차리게 되었으며 용돈 타서 생활하다 보니 오히려 가진 돈에 맞추어서 씀씀이도 줄어들고 귀찮은 것도 어머니가 다 알아서 처리해주다 보니 편해서 여태까지 맡기고 있는 거라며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 아무리 어머니가 돈 관리를 못해도 인생 경험이 있는데 우리보다 더 잘하면 잘했지 못할 게 어딨냐고요. 그러면서 어머니한테 당장 물어보겠다고 제가 있는 그 자리에서 곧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가 걸리자마자 남편이 어머님한테 내 돈은 여태까지 얼마나 모였냐 다짜고짜 물어보더군요. 그런데 어, 어머님이 금액을 알려주신 게 아니라 그건 왜 물어보느냐 물어보셨나 봐요. 액수만 알면 된다고 전화한 건데 여차저차 상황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여자친구랑 결혼 이야기 하고 있다가 모아놓은 돈 이야기를 하는데 내 돈을 엄마가 관리하고 있다는 말에 애가 충격을 받았다고 이래저래 자초지종을 다 말해주는 겁니다. 어머님은 따로 대답은 안 해주신 것 같았고 되려 남편한테 그런 말 하는 저는 돈을 얼마나 모았길래 그런 반응을 보이냐며 되물으셨던 것 같아요. 남편이 어머님께서 너는 돈을 얼마나 모았길래 그러느냐 물어보시는데? 하면서 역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왔거든요. 당시에 저는 만기가 다가오는 오천짜리 적금과 이것저것 다 해서 삼천 정도, 그래서 팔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사실대로 대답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전해들은 어머님은 정확한 금액 대신 그것보단 많이 모아놨으니 걱정 말라 전해라는 대답을 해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전화가 끊어졌었지요. 저는 그때 정확한 금액을 듣고 싶었지만 남편은 꼬치꼬치 묻는 저에게 불만이 많아 보였습니다. 어머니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야지 뭘 자꾸 캐내려 드냐면서요. 제가 모은 돈보다 많다는 대답을 들었지만 저는 제가 모은 돈에 대해서 거짓없이 정확하게 공개를 했는데 왜 그걸 숨기려고 하는지 그때는 몰랐어요. 그렇다고 해서 결혼 이야기 없는 걸로 하고 연애도 그만하고 새 사람 찾자고 말할 만한 일은 또 아니잖아요? 그냥 더 많다는 말을 당장에는 믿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긴 시간을 함께하면서 이 꼴 저 꼴 못 볼 꼴 다 본 사이에다가 솔직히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갈 만큼 나름 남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게다가 제 나이도 있다 보니 솔직히 남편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기도 했지요. 칠 년이라는 기간이 정만 가지고 연애를 이어갈 만큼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요. 그만큼 그동안 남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많이 알아왔고 성격적인 면이나 벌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제가 흠잡을 거리가 있는 사람은 아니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머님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들 돈을 쥐고 있는데 그 돈을 함부로 했겠냐는 생각이 더 컸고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있다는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을 손가락만 빨며 구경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지요. 남편과는 긴 상의 끝에 일단 어머님이 관리하고 있는 돈은 돌려받아라. 그리고 우리가 결혼하고 나면 어머님이 돈 관리해주는 일은 이제 끝내도록 하라 했어요. 결혼하고 나면 저도 회사 다니고 있으니 맞벌이 부부 생활을 할 텐데 내 돈은 내가 관리하고 당신 돈은 어머님이 관리하는 것도 웃기지 않겠느냐 하는 취지였지요. 서로 버는 돈은 각자 관리하는 한이 있더라도 어머님한테 생활비나 여러 가지 돈 문제로 연락하면서 지내는 모습은 상상도 하기 싫다고. 내 남편이 엄마 품을 떠나지 못해 완벽하게 독립하지 않은 꼴 보면서 결혼 생활을 할 자신이 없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남편도 무슨 엄마 품을 벗어나지 못했냐고 그냥 편해서 어머님한테 맡겨왔던 거라고 하면서 당연히 결혼 후에는 돈 관리는 우리가 하는 게 맞다고 확답을 받아냈고요. 칠 년 만나는 동안 저는 시댁에 따로 왕래한 적이 없었는데 남편은 이미 저희 부모님께 인사도 드렸고 왕래도 잦았거든요. 오랫동안 봐오셨기 때문에 결혼 허락 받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 도중에는 별다른 사건 사고는 없었어요. 신혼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돈이 필요하게 되었고 어머님이 관리하고 있다던 남편의 돈을 그때가 돼서야 돌려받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주신 돈은 일억 이천이었어요. 저한테 말했던 대로 제가 모은 돈보다는 많은 돈이었습니다. 남편 연봉과 일한 기간에 비하면 조금 빠지는 게 있는가도 싶었지만 남편이 일 시작하자마자 어머님한테 돈 관리를 맡긴 게 아니라는 말도 들었고 돈 관리를 해주셨다 뿐이지 남편도 그동안 용돈이며 생활비며 받아다 쓴 게 있을 테니 꼬치꼬치 내역에 대해서 하나씩 따져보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저보다 가져온 돈이 많았으니 기본 예단을 제가 해드렸고 현금 예단으로 오백을 드렸어요. 어머님은 아들이 모은 돈 당신이 쥐고 있었을 뿐이고 따로 해준 것도 없는데 뭐 그러냐며 꾸민비로 쓰라고 오백을 그대로 돌려주셨고요.
결혼 전에 상견례 말고도 어머님하고 몇 번 만나뵌 적이 있는데 딱히 꼬투리 잡으시는 것도 없고 표현도 말수도 많이 없으신 무뚝뚝한 분이었습니다. 그때 모아놓은 돈이 있냐고 확인 전화를 했을 때 기분이 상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원래 성격이 그러신 분 같았어요. 같이 식사 자리를 가져도 말없이 식사만 하시고 별다른 말도 없었거든요. 제가 괜한 오해를 했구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라고 해서 딱히 저희 결혼 생활에 감나라 배나라 하시는 분도 아니었고 남편과도 정말 오랜 기간 연애를 해왔으니 결혼 생활하는 동안 딱히 커다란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차라리 사소한 사건이라도 터졌으면 터졌지 이건 정말 못 견디겠다 싶을 정도로 조용했던 우리 신혼생활에 걷잡을 수도 없는 커다란 사건이 터지고 말아버렸습니다. 남편한테 다섯 살 아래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저보다도 한 살이 어린 시누이지요. 시누도 직장생활하고 있었고 먼저 직장생활 시작한 남편이 돈 관리를 어머님께 맡겼던 것처럼 시누도 똑같이 월급 관리를 어머님한테 맡겼었다고 해요. 시누도 저보다 한 살 어리다 뿐이지 나이가 나이인 만큼 결혼을 전제로 만나던 사람이 있었고 얼마 전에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나 봐요. 시어머니가 돈 관리를 하고 있었으니 시누도 딱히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저희 결혼할 때 어머님이 관리하던 돈을 그대로 내어주셨으니 저래도 의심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혼담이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시어머니가 사실은 자식들 돈 관리를 대신 해주고 있던 게 아니고 그 돈 가지고 투자를 한답시고 여기저기 위험한 곳에다가 돈을 굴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누와 남편이 그동안 모아온 돈의 대부분을 날려먹었던 거예요. 일단은 두 자식들 월급이 동시에 들어오는 상황이었으니 남편이 결혼한다고 돈을 달라고 했을 때 날려먹은 돈에서 시누목까지 합쳐가지고 남편한테 일단 돈을 빼줬던 거였고요. 제가 결혼 준비하던 과정에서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조금 비는 게 아닌가 하고 느꼈던 게 다 이유가 있던 거였지요. 그러니 당연히 시누가 여태껏 모아놓은 돈은 한 푼도 없던 상황이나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시누는 그 소식을 듣고 눈이 뒤집혀버렸고 시어머니는 네 돈은 니네 오빠한테 갔으니 그 돈은 오빠한테 가서 찾으라 하고 배째라 식으로 나온 겁니다. 시누도 나름 고충이 있었겠지요. 당장 혼담이 오고 가고 있고 자기도 결혼을 해야 하는데 돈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니 어머님이 시킨 대로 저희한테 와서 자기 돈을 내놓으라고 난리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시누가 사정이 딱한 건 십 분 이해가 가지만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한다고 돌려줄 수는 없는 노릇이었어요.
사실 어머님 입장에서야 신우 돈을 남편한테 준 거지 남편 입장에서는 자기가 여태 일해서 번 돈을 돌려받은 거잖아요. 발을 동동 구르면서 자기 돈 좀 돌려달라는 신우도 한참 저희 집에서 오열을 하다가 자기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알겠다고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풀 죽은 신우 뒷모습을 보니까 괜히 마음이 그랬나 봐요. 저한테 대출을 받아서라도 신우가 모은 돈을 우리가 해주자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당장 대출이자만 백오십 가까이 내고 있는데 거기에 일억을 더 대출받자니 까마득했어요. 저희 수입이 둘이 합쳐 월 오백은 넘지만 언제까지 맞벌이 부부를 할 여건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계산이 서지를 않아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한테 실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번지수를 잘못 찾지 않았냐고, 실망은 당신 어머님한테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지금 부모님 욕을 해서 뭐 상황이 달라지는 게 아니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라고, 만약 신우가 우리보다 먼저 결혼을 해서 어머님이 신우한테 먼저 돈을 돌려줬으면 저도 신우한테 가서 돈 내놓으라고 했을 거 아니냐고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내가 왜 신우한테 당신 돈을 내놓으라 하겠냐고 했지요. 그런 상황이었으면 애초에 결혼부터 다시 생각했을 거라고, 다 따지고 보면 어머님이 자식들 돈 가지고 장난치다가 탕진해버린 건데 그 책임을 왜 우리가 져야 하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너무하다고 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린 이미 결혼을 했고 신우도 한 가족인데 어떻게 모르는 척을 할 수 있겠냐고요. 덕분에 남편하고는 일주일째 서로 말도 안 하고 냉전 중입니다. 오죽 답답하면 제가 이렇게 사연을 다 보냈겠어요. 말씀드린 대로 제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를 않아요. 어떻게 자식들 돈을 그렇게 쉽게 날려먹은 시어머니도 그렇고 가족이니까 무조건 도와줘야 한다면서 저보고 냉혈한이라고 제 탓을 하고 있는 남편도 말이에요. 남편 말대로 제가 역지사지의 자세로 신우를 도와줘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제 생각대로 모르는 척을 해야 하는 건지 혼자 고민해봐야 답도 안 나오고 해서 이렇게 사연 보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최근 소식 전해드리러 다시 왔습니다. 일단 남편하고는 이혼을 하기로 했어요. 도무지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는 와중에 해결책이라고 가져온 게 어이가 없기도 했고요. 그 일이 있은 뒤로 신우를 다시 만났어요. 신우는 의외로 어른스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제 와서 뭘 어쩌겠냐며 여태까지 어머님만 믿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자기 문제라면서 그나마 저희가 결혼하고부터 일 년 결혼 생활하는 동안 남편 돈 관리하는 건 저희가 가져왔으니 시누 입장에서는 일 년치 월급은 그대로 있지 않겠냐며 그 돈으로 일단 혼수랑 필요한 것들만 해서 결혼을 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와중에도 잃은 돈 어떻게 해결해보겠다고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돈을 가지고 투자한답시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사기를 당해서 아예 한 푼도 남지 않고 탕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조금이지만 빚도 생겼다고 하고요. 모든 걸 자포자기한 시누를 보니까 조금 불쌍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저희가 돈을 해주겠다는 말은 쉽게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저희를 불러서 상황이 이런데 어쩌겠냐면서 은근슬쩍 시누 돈을 우리가 해주기를 강요했는데 남편이 그러자고 해도 싫었는데 사건의 원흉이나 마찬가지인 어머님이 그러고 있으니 더더욱이 해주기 싫었어요. 어머님은 저한테 입에 담기 힘든 욕까지 하시면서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아서라도 시누 돈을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저희는 꼴도 보기 싫다고 저리 꺼지라고 하면서요. 그리고 저 결혼할 때 예단비로 줬던 돈 당신이 꾸민비로 돌려주지 않았느냐고 그 돈은 도로 내놓으라고 하더군요. 자식들 입장에서는 그런 부모님 모습을 보면 마음 아프겠지만 솔직히 제삼자나 마찬가지인 제 입장에서 보면 저지른 일에 대한 책임을 지는구나 하는 느낌밖에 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줬던 돈을 다시 내놓으라니 참 사람이 끝에서 끝까지 몰리면 이렇게 추락을 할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시누 돈을 집을 팔아서라도 갚겠다고 말을 꺼낸 그날에 남편이 저한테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좋냐면서 제 탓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애초에 우리 결혼하기 전부터 자식들 돈 날려먹은 어머님한테 잘못을 찾지 않고 이 불화의 원인들이 전부 저에게 있다는 식으로 나오니 어이가 없었지요. 기어이 남편은 어머님이 집 팔아서 시누 돈 갚아주고 나면 시부모님이 어디서 지내겠냐며 앞으로 자기가 모시고 살겠다는 말도 안 되는 폭탄 선언을 해왔어요. 어머님이 싼 똥을 자기가 치우겠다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어머님과 합가해서 같이 산다고 나오니 저로서는 그 상황을 받아들일 마음의 여유도 없었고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차라리 이혼을 해서 재산 분할해서 그 돈으로 시누 돈을 돌려주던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던지 당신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남편은 어떻게 입에서 이혼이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오냐면서 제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라면서 끝까지 저만 나쁜 사람을 만들더군요.
이 모든 것의 원흉은 당신 어머님이기도 하고 나이 처먹고 귀찮다고 암만 가족이라도 다른 사람한테 돈 맡기고 확인도 안 한 두 자식들한테도 있는 건데 말입니다. 신우는 이혼하겠다는 우리 소식에 자기 때문에 이혼하지 말라면서 미안해서 어떻게 살겠냐면서 그냥 일 년 더 모으고 내년에 결혼하면 된다고 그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 집구석에서 제일 어린 신우가 그나마 제일 어른스러워 보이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결국 이혼하게 되었어요. 오랜 정 때문에 더 이상 진흙탕 싸움으로 만들고 싶지도 않았고 그나마 좋은 추억이라도 남아있을 때 아예 갈라서기로요. 만에 하나 신우 말대로 신우가 일 년 더 고생해서 시집을 간다고 하더라도 이미 남편과 저 사이에 그리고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 뚫어진 커다란 구멍은 어떤 수를 쓰더라도 메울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재산분할을 문제로 지금은 소송을 준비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제 마음 똘리지 않고 이혼은 할 거예요. 엄마 품을 못 벗어난 남편 데리고 살아봐야 앞으로 제 인생의 아내가 아니라 엄마 대신으로 살아가게 될 건 불보듯 뻔하니 말이에요.